네, 이 분기부터 드라마틱하게 회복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빠진 수준을 예상했지만 삼 분기에 전년도보다 이제 처음으로 다시 증가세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한 백구십칠만 장, 사 분기에는 이백만 장을 초과한다. 웨이퍼 투입량이 늘어난다는 거는 당연히 가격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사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네, 삼성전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에이치비엠 주도권 사수냐 반격이냐, 삼성 에스케이 경쟁 격화, 인텔 작년 파운드리 사업 칠십억 달러 적자로 주가 팔 퍼센트 곤두박질, 삼성 육 세대 십 나노 디램 양산, 하이닉스 미 생산기지 신설, 일 분기 착시 효과, 반도체만 살고 나머지는 침체, 봄바람탄 삼성전자 주가 십만 전자 찍을까? 디램발 반도체의 봄, 삼성 에스케이 감산 종료 수순, 와, 와 중국 스마트폰 트리플, 트리폴드폰의 초박형까지 삼성 위태, 삼성전자의 봄, 반도체 부분 오, 오 분기 만에 흑자 전환 유력, 에이아이 열풍의 낸드 플래시 품귀, 삼성 가격 이십오 퍼센트 인상. 삼성전자가 포함된 반도체 업종의 수익률 현황이다. 삼성전자도 연초 대비 칠 퍼센트 올랐고요. 이제는 최고점에 십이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하이닉스 삼십일 퍼센트 올랐고요. 한미반도체 백이십팔 퍼센트, 연초 대비입니다. 연초. 이십사 년 연초. HPSP 십일 퍼센트, 에이치피에스피가 최근에 좀 주가가 많이 좀 조정을 예, 받고 있습니다. 리노공업 소리소문 없이 신고가 영역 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이오테크닉스가 최근에 네, 시가총액 삼 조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굉장히 견조하게 올라왔고 신고가 영역입니다. 이수페타시스 마찬가지로 삼십팔 퍼센트 올랐고 신고가 영역. 이쪽은 뭐 신고가가 막 속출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반도체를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이차전지를 너무 좋아해도 수익이 반도체 쪽에서 많이 나면 당연히 구독자분들도 반도체를 봐야 되는 거죠. 특정 업종만 파야 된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네, 동진쎄미켐 십오 점 육 퍼센트, ISC 십팔 점 사 퍼센트 골고루 수익이 났고요. 이 국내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다음 파운드리 위탁 생산만 하는 DB하이텍도 불과 재작년만 해도 상당히 주가 좋았는데 지금은 박살나서 가장 부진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웨이퍼 투입 후 삼 개월 후에 보통 디램 제품이 출하되는데요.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일단 첫 번째 반도체는 재고, 그 다음에 가격, 가동률, 그 다음에 경쟁사의 그 현황, 또 뭐가 있죠? 전체 우리나라 수출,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원자재, 원자재 관련된 부분.
자, 피씨 범용 탑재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기준 고정거래가가 작년 사, 사 분기에 사 달러까지 올라온 거고요. 삼 분기 대비해서는 이십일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올해도 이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일 분기에 사 점 일 달러, 연말까지 계속 가격 상승세가 유지될 거로 보이고요. 기준점은 사 달러, 예, 사 달러입니다. 사 달러. 그리고 디디알 포 기준으로는 작년 사 분기에 일 점 육 달러인데 이게 전분기 일 점 삼 달러였으니까 어, 대략, 어, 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오른 거고요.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일 점 팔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네, 이 분기 디램 웨이퍼 투입량 보시면 이 분기에 웨이퍼 생산량이 일 분기에 전망했던 백오십칠만 오천 장보다 네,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이 분기에 백칠십팔만 오천 장을 예상하는데, 연초만 해도 전년 동기 이백십만 장 대비 이십오 퍼센트 낮은 수준까지, 어, 웨이퍼 관련된 생산량이 떨어졌었는데 지금 백칠십팔만 오천 장까지 올라왔다는 거고요. 이 분기 전년 동기 백구십만 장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간다는 거고요. 하반기는 웨이퍼 생산량이 어, 드디어 와이오와이 전년 대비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삼 분기에는 특히 전년도 이십삼 년 삼 큐 백칠십칠만 장보다 십일 퍼센트 증가한 거의 이백만 장에 가까운 백구십육만 오천 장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사 분기에 드디어 웨이퍼가 이백만 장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웨이퍼를 많이 한다는 건 뭐죠? 결국은 나중에 디램 제품으로 나오는 거니까 웨이퍼 생산량이 투입량이 늘어난다는 거는 앞으로 디램 제품이 그만큼 많이 쓰이고 많이 팔리고 많이 늘어나니까 웨이퍼 투입을 하겠죠. 당연히. 하이닉스 기준으로 하면 작년에 사 분기에 백십사만 장, 올해 일 분기에 백십칠만 장, 이 분기에 백이십삼만 장, 삼 분기에 네, 요거 영어 그냥 백이십구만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이십구만 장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낸드 가격. 자, 디램보다 더 심각한 건 뭐죠? 낸드예요. 낸드 박살 났잖아요. 여전히 계속 박살나고 있어요. 그런데 삼 점 팔 달러에서 사 점 구 달러까지 올라왔어요. 네. 그러면 이게 십육 퍼센트 이상 올라온 겁니다. 그죠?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하이닉스, 인텔, 마이크론 다 메모리 가격 인상 정책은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여요. 자, 낸드 판가는 삼성전자가 사 분기, 그러니까 이거는 이십사 년 사 큐입니다. 이십사 년 사 큐의 재고, 재고를 줄이기 위해 전략적으로 먼저 판가를 낮췄어요. 그래서 이 분기부터는 낸드까지도 가격 반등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출하량 Q인데 Q, 디램은 현재로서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낸드는 십 퍼센트 예상하는데 이것도 하반기 되면 플러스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가격은 이미 디램은 십육 퍼센트 올랐고요. 낸드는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반도체가 가면 하이닉스는 날아가는데 삼성전자 왜 못 가냐? 이 계속 모바일이 엄청 비중이 커서 그래. 모바일 사십 퍼센트 비중 차지합니다. 사십 퍼센트. 반도체는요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삼전이 가려면 반도체도 좋아야 되고 모바일도 좋아야 돼요. 그리고 플러스 에스디씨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까지 좋아야 돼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울트라 모델 제일 비싼 거 판매가 잘 나오는데 백이십일만 대 팔렸고요. 작년 에스 이십삼보다 같은 동기간 내에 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특히 유럽 쪽, 서유럽 쪽에서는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리고 갤럭시 이십사의 평균 판매 가격이 삼십 퍼센트 올라간 삼백사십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작년 하반기 실적을 땡긴 삼성 에스디씨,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북미 주요 거래소는 요게 애플입니다. 애플 세트 출하 부진 때문에 재고 조정이 불가피해 보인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디씨도 계절성 고려하면 하반기에는 실적이 좀 회복되지 않을까. 지금 아이폰 십오가 잘 안 팔렸잖아요. 그죠? 그거를 에스디씨가 삼성 디스플레이가 영향을 받는 거고요. 메모리 반도체는 생각보다 하이닉스 말고 마이크론 쪽에서 에이치비엠 쓰리하고 에이치비엠 쓰리이가 생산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삼성전자한테 기회가 있다. 에이치비엠 확장 충분히 아직 뭐 다 엄청 늦었다고 하지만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확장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요. 파운드리 쪽 하반기 선단 공장 가동률 증가로 흑전 예상하고 있다. 제가 이거 가동률 계속 체크하고 있는데 삼 나노는 아직 십 퍼센트대밖에 안 나오고요. 사 나노는 그때 칠십 퍼센트 말씀드렸는데 사 나노는 파운드리 이후 구십 퍼센트대까지 가동률 회복됐답니다. 엄청나게 사 나노 쪽은 가동률이 좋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업황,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가 확대되면 당연히 엔비디아의 지피유나 엔피유 같은 게 출하량이 급증할 수밖에 없고요. 에이치비엠 시장 자체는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계속 고속 성장할 거로 보입니다. 티에스엠씨의 최첨단 패키징이 이 코어스인데요. 이게 이십육 년 capa가 이십사 년 대비 두 배 넘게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웨이퍼 장수로 치면 이 K가 천, 천입니다. 천. 그러니까 천, 만, 십만, 백만, 칠백만 장, CoWoS capa로 칠백만 장 하겠다는 거고요. 작년 기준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이 CoWoS capa가 엄청나게 늘어나지도 않는 거예요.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늘어나는 거니까 그러면 당연히 삼성하고 삼성 파운드리하고 인텔 파운드리한테도 기회가 있다고 보는 게 당연히 합리적인 거죠. 이게 비중이 코어스가 팔 퍼센트에서 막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늘어나, 늘어나면 티에스엠씨의 코어스가 싹쓸이 하였죠. 근데 그렇게 못한다는 거예요. 작년에 팔 퍼센트였는데 올해 십 퍼센트면 이 퍼센트 늘어나는 거니까 이 퍼센트 늘어나는 거 외에 나머지 티에스엠씨가 못 쳐내는 거를 삼성 파운드리랑 인텔 파운드리가 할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에이아이 반도체 초과 수요는 계속 일어날 건데 이 오사트가 후공정 패키징 업체들입니다. 오사트 업체들 CoWoS capa가 함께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면 에이치비엠 공급업체 증가는 당연히 필수다. 필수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학습용, 그 다음에 따로 추론용, 학습, 학습용, 추론용 에이치비엠 쓰리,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그 다음에 추론용 지디디알 세븐. 자, 지디디알 한번 다뤘는데 이 지디알, 지디디알 세븐이 뭔지 한번 또 인터넷 검색해서 한번 또 찾아보세요. 그래서 댓글로 달아주세요. 까지 공급하면 에이아이 반도체 업체들의 맞춤 수요를 충족할 거로 보이는데, 삼성과 패키징, 후공정 패키징 공법이 유사한 마이크론이 이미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 성공했기 때문에 엔비디아양 품질 테스트는 삼성전자도 네, 충분히 통과할 거로 보이고, 사 분기쯤에 이 점 오 디 CoWoS capa 신축으로 삼성전자도 이 에이아이 빅테크 쪽의 고객사 안의 지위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이 에이아이 피씨 프로모션 본격화될 거로 보이고요. 에이아이 스마트폰 수요 증가로 하반기에 메모리 업황이 여전히 좋아질 거로 보입니다. 자, 아까 그 피씨 관련돼서 시월 달에 윈도우 텐 종료 이슈가 있죠. 그죠? 그거 관련돼서 어, 미리 재고를 선제적으로 축적하려는 수요, 그리고 에이아이 피씨 신규로 갈아타려는 수요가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요. 이십사 년도 실적 개선은 역시나 이 디에스라고 하는 메모리 반도체 쪽 사업이 중심이 될 거로 보이고, 연간으로는 십삼 조의 영업이익 낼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은 경쟁사 주가가 여기서 더 퍼포먼스가 좋으려면 경쟁사 하이닉스하고 에이치비엠 로드맵 격차 축소가 최대 관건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반기 중에 에이치비엠 쓰리가 시장 진입에 성공적으로 하면 하이닉스하고 valuation 갭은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팔 단하고 십이 단이 있는데 에이치비엠 쓰리 관련돼서 팔 단, 십이 단 샘플을 이미 공급하고 있는데 십이 단이 아마 양산 시월에서 십일월에 긍정적 결과를 양산 기대를 하고 있고요. 에스 이십사 전체 출하량은 오천칠백만 대, 전 분기 대비 팔 퍼센트 증가한 수준으로 보이고요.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부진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중화권 폰도 보수적인 정책을 하는 것 때문에 지금 그 아까 휴대폰 사업부가 상당히 부진했죠. 그런데 파운드리 쪽에 삼성 파운드리가 작년에 대규모 적자였는데 올해 최대 수주 받고 있고 하반기에 삼성 파운드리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엔비디아 주가 보시면 지금 구백 불 살짝 깨졌는데 역시 신고가 영역이고요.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좋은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지금 업황이 좋은데 피이알 이거 칠십사 배라고 보는데 이걸 이제 분기 실적 나와서 반영되면 삼십 배 중후반까지 떨어질 거로 보고요.
네, 마이크로 테크놀로지도 네, 어제 보니까 급등 나왔는데 역시 지금 신고가 영역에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순이익 적자니까 피이알은 마이너스죠. 마이크론도 지금 좋은 상황이다. 인텔입니다. 네, 인텔은 좀 주가 다르죠. 그래도 인텔도 계속 빠지다가 바닥권에서 지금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피이알 기준으로 백 배입니다. 백 배. 요거 기사 꼭 찾아서 보, 보시고요. 반도체 수출 이십일 개월 만에 최대 실적. 수출 규모 지금 백십칠억 달러까지 나왔고요. 삼월 달에 삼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구십사억 달러, 구십구억 달러. 일월 달에 작년 십일월 수준까지 저점 찍고 지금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삼십이월 달부터 삼십육 퍼센트 늘어난 백십칠억 달러. 수출 데이터로도 세계 최대 수출 실적을 찍고 있고요. 전체 글로벌 세계 디램도 작년 사 분기에 매출 기준으로 백칠십사 점, 백칠십사 점 육억 달러로 이십삼조 오천억으로 직전 분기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전체 글로벌 디램 매출도 삼십 퍼센트 성장하면서 상당히 회복세가 가파르게 실적 turnaround가 일어나고 있다. 예. 우리나라 전체 반도체 수출 규모도 삼월달 제일 최신 데이터 기준으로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백십칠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두 개 회사가 전체 우리나라 지금 수출 데이터를 이끌고 있다. 요 표는 에프엔가이드 참고한 삼성전자 실적 추이인데요. 최고 근래 들어 최고 실적 찍었을 때가 이십이 년 삼 분기에 칠십육조 매출 찍었고 영업이익 십조 찍었는데요. 그거에 버금가는 매출을 올해 일 분기에 칠십이조 오천억 정도 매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다 지금 삼조도 안 되는 영업이익에서 올해 드디어 다시 오조 영업이익 돌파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칠십이조 매출에 올해 일 분기에 오조대 영업이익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폴더블 스마트폰, 이건 리-, 약간의 리스크 요인인데요. 삼성전자가 이십삼 년도에 압도적으로 육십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했다면 지금 이십사 년도 전망되는 거는 육 퍼센트 정도 감소하면서 이걸 어디가 치고 올라오냐? 화웨이가, 예. 그리고 화웨이 외에 기타 중국의 로컬 스마트폰 업체, 예, 화웨이가 상당히 무섭게 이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에 삼성전자 물량을 뺏을 것으로 보여서 이건 리스크 요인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인텔이 지금 파운드리 삼성전자 제치고 지금 자기네들이 이 위 하겠다고 하는데 티에스엠씨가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 압도적으로 백구십육억 육천만 달러의 매출을 나타냈고요. 삼성전자가 삼십육억, 삼성전자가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 삼십육억 천구백만 달러, 인텔이 이억 구천백만 달러인데 열두 배 늘어야지, 예, 이 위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올해 매출 기준으로는 삼성 파운드리 꺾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인텔 작년 매출 구억 이천, 이천 오, 인텔 작년 매출 구억 오천이백만이고요. 인텔 올해 매출이 이백구억 오천이백만. 그러니까 작년 매출 플러스 이백억 내부 물량, 인텔 자체적으로 내부 물량해서 이백구억으로 어, 삼성들이 파운드리 매출 장 이십이 년 추정 이백팔억을 제칠 거라고 보는데, 이거는 좀 추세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요거는 삼성전자 실적표입니다. 삼성전자 올해 매출은 대략 한 십팔 퍼센트 늘어나서 작년 기준은 valuation을 보면 서른일곱 배에서 열아홉 배까지 떨어지고요. 이제 정상 수준 떨어지고요. 영업이익은 한 대략 사백 퍼센트 넘게 늘어난, 예, 삼십사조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사조 예상하고 있고, 최고 실적 좋았을 때 이십일 년도 오십일조 영업이익은, 어, 이십오 년도 내년이면 좀 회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오 년도에. 이십오 년도 기준으로는 피이알 열세 배까지 떨어지고요. 최근에 외국인이 이거 지금 연초 일월 달부터 누적으로 육조 팔천억 샀고요. 네, 기관은 이조 칠천억 팔았고요. 개인도 사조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개인하고 기관 판 거 외국인이 육조 팔천억 물량 다 받았고요. 그런데 기관 쪽에서 최근에 신고가 영역 나와, 나온 이 비싼 가격에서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다. 외국인이 주가를 칠만 원대에서 팔만 원까지 드라마틱하게 땡긴 거를 다시 기관이 이 고점 영역에서 투신이라든지 연기금이라든지 사모펀드가 받아주는 모양새다. 네, 삼성전자 일봉상의 의미 있는 가격대 육만 칠천 원, 칠만 삼천 원, 칠만 구천 원인데 다 모두 돌파한, 네, 전고점을 돌파한 신고가 영역으로 가고 있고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신고가 영역이더라고요. 예, 이 월봉입니다. 월봉상에서도 오만 팔천오백 원, 팔만 육백 원의 이 전고점 영역을, 예, 돌파한 상황입니다. 다만 긍정적인 거는 전고점 영역을 돌파했지만 거래량을, 어, 월봉상 데이터로 봤을 때 거래량 급격하게 줄인 걸로 봤을 때 아직 뭐 그 전고점에서 막 장대 양봉 나오면서 다 팔고 털고 나가는 그런 모양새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핵심, 핵심은 결국은 하이닉스하고의 에이치비엠 쓰리 그 로드맵 간격이 얼마나 줄어들 거냐인데, 에이치비엠 쓰리 갈-, 쓰리 이 관련돼서 팔 단, 십이 단 이미 다 퀄 테스트 마쳤고, 십이 단 같은 경우가 아마 올해 시월 달, 십일월 달에 본격 양산되면 하이닉스하고의 이 valuation 격차는 좀 줄어들 거로 보이고, 에이치비엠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서버라든지 일반 메모리 반도체, 그 다음에 낸드 모두 가격과 출하량이 회복이 되고 있고요. 그게 수출 데이터 최고치를 찍으면서 보여주고 있고요. 스마트폰이 생각보다 상당히 잘 팔렸습니다. 이십삼, 이십삼, 아, 갤럭시 이십삼보다 당장 지금 한 달 동안 데이터만 봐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스마트폰이 상당히 잘 팔렸고, 에이아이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피씨 관련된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다양한 반도체 부분이 그 수요를 공급이 못 따라가는 상황이다. 그래서 티에스엠씨 최첨단 packaging CoWoS capa가 엄청나게 증가할 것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다 드라마틱하게 그걸 모든 빅 테크의 수요를 못 받기 때문에 인텔과 마이, 아, 인텔 파운드리와 삼성 파운드리한테 일단 기회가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웨이퍼에 투입하고 나서 삼 개월 뒤에 제품 출하가 되는데, 네, 이 분기부터 드라마틱하게 회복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빠진 수준을 예상했지만 그거보다 훨씬 좋은 웨이퍼 생산량이 백칠십팔만 오천 장을 예상하고 삼 분기에 전년도보다 이제 처음으로 다시 증가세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한 백구십칠만 장, 사 분기에는 이백만 장을 초과한다. 웨이퍼 투입량이 늘어난다는 거는 당연히 디램의 반도체 제품 출하량이 는다는 거고 가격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파운드리, 마지막으로 파운드리 관련돼서 파운드리의 가동률, 특히 그 사 나노 쪽, 최첨단 공정 사 나노 공정 쪽의 파운드리 가동률이 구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온 거는 어, 상당히 가동률이 어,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램과 낸드는 이 분기부터, 특히 낸드 쪽에서 이 분기부터 드라마틱하게 이 가격이 좋아지는 구조고요. 디램과 낸드 모두 연간으로는 출하량이 다시 증가세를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둘 중에 고르라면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저는 하이닉스가 뭐 신고가 영역 가도 그래도 삼성전자가 더 여전히 매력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삼성전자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의 소부장 value chain, 뭐 하이닉스의 소부장 value chain에 투자하는 게 투자 수익률 측면에서는 훨씬 더 극대화되는 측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일 분기 실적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이는데 삼성전자 일 분기 실적 나오면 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